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까? 편안하게 눈을 감으셔도 좋고 그저 편안한 자세로 듣기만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밤 함께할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내일을 맞이할 힘을 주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천천히 마음 편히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 말씀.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떤 분들은 허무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사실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오늘 힘들었던 일들, 마음 아팠던 순간들, 견디기 어려웠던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강물이 흘러가듯, 구름이 흘러가듯, 이 모든 것들도 흘러갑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그 고통도, 그 슬픔도, 그 분노도 모두 흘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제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왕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매일 다른 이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도 자신은 죽지 않을 것처럼 삽니다. 이것이 가장 놀라운 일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삶의 무상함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미워했던 사람, 오늘 화났던 일, 오늘 집착했던 것들. 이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내려놓으십시오. 좋았던 일도 나빴던 일도 모두 이미 지나간 것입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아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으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말하고 마음으로 행동한다. 맑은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우리는 종종 외부 환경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부족해서, 직장이 힘들어서, 관계가 어려워서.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행복과 불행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렇게 불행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저만 힘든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물 한 잔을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물에 소금 한 숟가락을 넣으셨습니다. 이 물을 마셔보거라. 제자가 물을 마시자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짭니다, 부처님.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데리고 큰 호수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소금 한 숟가락을 호수에 넣으셨습니다. 이제 이 호수 물을 마셔보거라. 제자가 물을 마시자 아무런 짠맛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고통은 이 소금과 같다. 양은 정해져 있지. 하지만 그 고통을 담는 그릇이 작은 컵이냐 큰 호수냐에 따라 느껴지는 아픔은 달라진다. 내 마음을 넓혀라. 그러면 같은 고통도 견딜만해진다. 오늘 하루 힘들었다면 그것은 당신의 마음 그릇이 작아서일 수 있습니다. 마음을 넓히십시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그렇게 호흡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넓어집니다. 컵에서 호수로, 호수에서 바다로. 세 번째 말씀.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통해 고통의 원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고통의 뿌리는 집착이라고. 우리는 너무 많은 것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돈에 집착하고 명예에 집착하고 사랑에 집착하고 심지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도 집착합니다. 어느 날 한 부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늘 불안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 모든 재산을 잃을까봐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재산이 그대를 소유하고 있구나. 진정한 자유는 가진 것이 많을 때 오는 것이 아니라 잃어도 괜찮다고 생각할 때 온다. 우리는 손에 모래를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세게 쥐면 쥘수록 모래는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손을 펴고 가만히 있으면 모래는 그대로 손바닥에 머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너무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멀어집니다. 자유롭게 해주었을 때 진정한 관계가 시작됩니다. 오늘 밤 당신이 붙잡고 있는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이 정말 당신을 행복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듭니까? 만약 그것이 당신에게 고통을 준다면 잠시 내려놓아 보십시오. 손을 펴십시오. 깊은 숨을 쉬십시오. 그리고 말해 보십시오. 나는 이제 내려놓습니다. 네 번째 말씀. 자비로운 마음. 부처님의 가르침 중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자비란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모든 생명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자비는 나 자신에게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온 세상을 다 뒤져봐도 당신만큼 당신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은 없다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신에게 자비롭지 못한 사람은 다른 이에게도 자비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먼저 자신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부족함도, 당신의 실수도, 당신의 아픔도 모두 받아들이십시오. 어느 날 한 여인이 부처님께 왔습니다. 그녀는 갓 태어난 아기를 잃고 슬픔에 빠져 있었습니다. 부처님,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 이 마을에서 단 한 번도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얻어오너라. 여인은 마을 곳곳을 다녔지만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모든 집에 상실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고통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모든 이가 아픔을 안고 살아간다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이 그녀의 슬픔을 치유했습니다. 당신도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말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 평화롭기를. 우리 모두 행복하기를. 우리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다섯 번째 말씀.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것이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정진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과거나 미래에 살아갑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후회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걷기 명상을 가르치셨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의식하며 걷는 것입니다. 발이 땅에 닿는 느낌, 몸의 균형, 주변의 소리, 모든 것을 느끼며 걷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익숙해지면 놀라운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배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그저 호흡만 느끼십시오. 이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미래를 쫓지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다만 현재의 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라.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여섯 번째 말씀. 화를 다스리는 법. 부처님께서는 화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쥐고 있는 것과 같다.
결국 화상을 입는 것은 자신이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화를 냅니다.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습니다. 하지만 화는 결국 우리 자신을 가장 많이 아프게 합니다. 상대방은 이미 잊어버렸을 일을 우리는 밤새 뒤척이며 생각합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고 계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을 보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지나가셨습니다. 제자들이 화가 나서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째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 너에게 선물을 주는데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선물을 준 사람의 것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화도 마찬가지다. 내가 받지 않으면 화를 낸 사람에게 그대로 돌아간다. 화가 날 때는 잠시 멈추십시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화가 정말 받을 가치가 있는 것인지. 만약 받을 가치가 없다면 그냥 지나가게 두십시오. 마음의 문을 닫으십시오. 그러면 화는 당신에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일곱 번째 말씀. 중도의 지혜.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중도란 극단을 피하는 것입니다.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됩니다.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균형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중도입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기 전 왕자로 계실 때는 온갖 호화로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행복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출가하셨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고행을 하셨습니다. 하루에 쌀 한 톨만 먹으며 지내셨습니다. 하지만 그건 역시 진리로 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몸이 너무 쇠약해져 정신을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한 음악가가 배를 타고 지나가며 거문고를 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으셨습니다. 거문고 줄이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고 너무 팽팽하면 끊어진다는 것을. 적당한 긴장이 있어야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는 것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편하게만 살면 나태해지고 너무 고되게만 살면 지칩니다. 일과 휴식, 긴장과 이완, 혼자 있는 시간과 함께하는 시간. 이 모든 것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천천히 중심으로 돌아오십시오. 급할 필요 없습니다. 한 걸음씩 중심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길입니다.
여덟 번째 말씀. 감사하는 마음. 부처님께서는 감사의 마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진 것들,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걸을 수 있다는 것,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들을 너무 당연하게 여깁니다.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부처님 시대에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불평불만이 많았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가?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가? 어느 날 그가 병에 걸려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간절히 기도한 끝에 눈을 다시 뜨게 되었을 때 그는 세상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하늘의 구름, 나무의 잎사귀, 사람들의 얼굴. 모든 것이 아름답고 감사했습니다. 그는 다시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아주 작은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었던 것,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던 것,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것. 무엇이든 좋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아홉 번째 말씀. 용서의 힘. 부처님께서는 용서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을 원한으로 갚으면 원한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원한을 멈출 수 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용서하지 못하고 원한을 품고 사는 것은 결국 자신을 가장 많이 괴롭힙니다. 마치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 생전에 데바다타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급기야 부처님을 해치려고 했습니다. 바위를 굴려 부처님을 죽이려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를 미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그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는 무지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를 미워하는 것은 병든 사람을 미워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를 치유하는 것이지 미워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도 고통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상처를 주는 사람은 자신도 상처받은 사람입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천천히 용서하십시오. 그것이 당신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 마지막 말씀. 깨어 있으십시오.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으로 오늘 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입멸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 둘째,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 변화는 두렵지 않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강물은 끊임없이 흐르지만 결코 같은 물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순간 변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다릅니다. 내일의 나는 또 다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것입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지금 숨쉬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 지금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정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사라졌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므로 현재의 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라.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게. 오늘 밤을 마치며 오늘 밤 함께한 부처님의 말씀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러니 집착하지 마십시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듭니다. 그러니 마음을 맑게 하십시오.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이 자유의 시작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먼저 자신에게 그리고 모든 생명에게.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십시오. 과거와 미래가 아닌 현재에 화를 다스리십시오. 받을 가치가 없는 것은 받지 마십시오. 중도를 걸으십시오. 극단을 피하고 균형을 찾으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축복입니다. 용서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십시오. 이제 편안히 잠자리에 드십시오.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시오. 좋았던 일도 힘들었던 일도 모두 흘려보내십시오. 내일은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기회가 주어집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깊은 숨을 세 번 쉬어보십시오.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첫 번째 숨으로 오늘의 긴장을 내려놓으십시오. 두 번째 숨으로 마음의 평화를 받아들이십시오. 세 번째 숨으로 모든 생명의 행복을 기원하십시오. 모든 생명이 행복하기를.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모든 생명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편안한 밤 되십시오.